안녕하세요. 스마트 팜 스토리의 김경진입니다. 삐릴리 삐리리리 삐릴릴리. <laughs> 시작부터 갑자기 웬 노래냐고요? 오늘 이러고 있으니까 예전 만화 영화 개구리 왕눈이에 나오는 예쁜 아름이가 생각나지 않으신가요? 어떠세요? 제 친환경 양산 굉장히 부러우시죠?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연잎인데요. 오늘은 이 연잎과 함께 재배되는 연근을 재배하는 주인공을 만나기 위해서 경북 경산까지 달려왔습니다. 굉장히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경산 키토산 연근농장의 김신재 대표. 삼 년간의 유학생활 후 자신의 사업을 하던 그는 몸과 마음의 스트레스에서 벗어나고자 귀농을 택했습니다. 시골에서 자랐지만 농사일에 관심이 없었던 그였기에 모든 일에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친환경 농법으로 키운 연근을 그 어느 곳에 내놓아도 자신감 쑥쑥인 농사의 달인이 되었습니다. 도시 소비자들에게 어떻게 농사 짓는지 알려주고 싶어서 시작한 블로그. 이제는 그에게 없어서는 안 되는 중요한 농사의 한 장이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키토산 연근농장의 김신재 대표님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아유, 저희 경북 경산까지 먼 길을 달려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laughs> 와, 정말 이렇게 연잎이 많이 있어서 딱 이곳이구나 하고 알아봤어요.
예.
근데 저희가 중요한 건 오늘 연잎을 보러 온 게 아니라 연근을 보러 왔거든요. 근데 죄다 연잎만 있고 연근은 안 보이네요.
예.
연근은 어딨나요?
아, 연근은 저기 땅 속에 있습니다. <laughs> 예.
땅속에요. 그럼 제가 또 오늘 땅속에 들어가서 연근을 캐야겠네요. 그쵸?
예.
그럴 줄 알고 또 제가 이렇게 복장을 갖춰봤습니다.
아유, 멋지십니다.
<laughs> 소문을 들으셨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전국 방방곡곡 농장에 소문이 났어요. 일 잘한다고. <laughs> 네.
예.
그래서 오늘도 제가 연근을 열심히 캐보기 위해서 복장까지 갖추고 왔는데요. 오늘 첫 번째로 제가 해야 될 일은 뭔가요?
먼저 연잎부터 제거를 하고 그다음 그 예?
네. 네.
연근을 캐야 됩니다.
아, 지금 이렇게 다 연잎밖에 안 보이는데 연잎을 제거해야 된다고요.
예.
근데 조금 아까워요. 연잎을 그냥 버리는 건가요? 어떻게 해요?
아니요. 연잎은 이제 연중 판매를 하고 있는데 보통 유월부터 구월까지는 그 주문과 동시에 채취를 하고 있고 그 이후에는 냉동 창고에 보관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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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연잎 같은 경우에는 연잎밥을 만들거나 연잎차를 만드는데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네. 네.
와, 이게 다 제가 딴 연잎이잖아요.
예, 그,
와, 연잎이 정말 크네요.
예, 그렇죠.
네.
연잎은 이렇게 해가 더울 때 이렇게 그늘막으로 사용하시면은 아주 좋습니다.
네. 네. 아, 맞아요. 딱인 것 같아요. <laughs> 이 제가 아까 전에도 소개해드렸거든요.
예,
친환경 양산이라고. 아, 욕심나요.
예,
좀 많이 좀 가져가야 되겠어요. 주실 거죠?
예, 예, 당연하죠.
<laughs>
집에 가실 때 꼭 가져가십시오. <laughs> 예.
많이 가져갈 겁니다. <laughs> 근데 이거 집에 가져가서 어디에 쓸 수 있는 건가요?
네. 그 연잎 같은 경우에는 연잎차를 만드시거나 연잎밥을 만드시기에 아주 좋고, 장기적으로 보관하시려 그러면은 펄펄 끓는 물에 살짝 데쳐 가지고 어 가지런히 접어서 비닐팩에 넣으시고 냉동실에 보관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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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요. 많이 가져가면 또 이거 집에서 어떻게 보관해야 되나 고민이잖아요.
예.
그리고 먹는 거 말고도 또 여성들한테도 좋다면서요.
예, 피부 미용에 아주 좋습니다.
네. 네. 어떻게 해야 돼요?
어, 먼저 연잎을 삶은 물에
네. 네.
음, 목욕을 하시면은 피부가 아주 고와지고, 그리고 연잎을 잘 말리고 빻은 후에 이제 우유랑 요구르트랑 섞어서 팩을 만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네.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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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저한테 딱 필요한 것 같은데 이 내용들이 다 블로그에도 담겨져 있는 거죠?
예, 블로그에, 제 블로그에 오시면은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네. 아, 그래서 인기 블로거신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이 방송 나가면 블로그 분들이 더 많이 찾아오실 것 같아요. 막 와서 이 연잎 좀 달라 그러면 어떡해요?
어, 당연히 드려야죠. 그리고 찾아와 주시면은 저로서는 되게 행복한 일이죠.
네. 네.
<laughs> 예, 괜찮습니다.
많이 오셔도 괜찮아요? 와. <laughs>
연근에 비해 상대적으로 관심을 받지 못하고 푸대접을 받았던 그 연잎이 이제는 황금알을 낳는 거위로 변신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연잎이 갖고 있는 효능 때문인데요. 연잎은 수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 몸과 머리에 열을 내려주고 피를 맑게 하며 피부 미용에 좋고 어혈을 풀어줘 혈액순환을 좋게 합니다. 또한 체내 피에이치 농도를 조절하고 천연 항산화제인 비타민 이가 많아 세포 노화와 암의 원인인 활성산소를 제거해줍니다. 이와 함께 철분과 필수 아미노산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 빈혈 예방, 자궁출혈, 코피, 토혈 등 지혈제로 사용되며 해독 기능이 뛰어나 간 기능 강화와 숙취 해소는 물론이고 피로 회복에도 아주 좋답니다.
네, 연잎을 제거하고 나니까 이제 흙만 남았는데요. 본격적으로 연근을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소문을 들어보니까 이곳 연근이 키토산 연근이라고 해서 보통 연근이랑은 또 다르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네, 어떻게 다른가요?
어, 저희들은 키토산 성분이 다량 함유된 퇴비를 사용해서 연근을 재배하기 때문에 연근이 어, 아삭아삭하고 맛과 향이 뛰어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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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또 제가 아까 연잎을 수확하면서 말씀해 주신 게 바로바로 주문받아서 주문받은 양만큼만 채취를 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예.
이유가 있나요?
예, 저희들은 당일 수확, 당일 배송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있을까요?
예, 그래야지만이 신선한, 소비자들이 신선한 농산물을 받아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네. 아, 다 또 소비자를 위한 깊은 뜻이 담겨 있었군요. 그럼 지금부터 제가 본격적으로 연근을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하, 여러분들, 제 얼굴에 땀이 송글송글 맺힌 게 보이시나요? 어, 이렇게 방송해보기 처음인 것 같은데, 이래서 바로 농사꾼의 땀이 어려있는 농산물이다라는 말이 있나 봐요.
예, 많이 힘드시죠? <laughs> 아, 처음에 하면은 되게 힘든데 계속 하다 보면은 몸에 배어서 그렇게 많이 힘들진 않습니다.
<laughs> 이렇게 힘든 일을 어떻게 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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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제가 연근을 수확하다가 궁금해진 건데 좋은 연근 고르는 법이 따로 있을 것 같아요. 잘 알고 계시죠?
예. 연근이 보통 네 마디로 구성되는데 이거는 첫째 마디, 둘째 마디로 되는 건데 연근을 고르실 때는 첫째 마디, 둘째 마디가 최고 맛있습니다.
네. 네. 네.
여기 이것도 첫째 마디, 둘째 마디인데 크기랑 상관없이 첫째 마디, 둘째 마디 모양이 보시면은 이렇게 속으로 이렇게 좀 좁아져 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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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런 게 고르셔야 되고, 그리고 연근을 이렇게 그 해보면은 속에 실 같은 게 나옵니다.
아. 네. 네. <gasps> 우와. <gasps> 와, 보이세요?
예.
우와. <laughs> 네.
이게, 이게 나와야지만이 되게 싱싱한 연근입니다.
네.
보통 이게 안 나오면은 연근이 오래돼서 신선도가 떨어져 가야 된다고 봅니다.
아. 이 하얀 실이 나와야 제대로 된 연근이군요.
예.
어, 이렇게 연근을 바쁘게 캐내면서도 또 교육을 그렇게 열심히 받으신다면서요.
아, 제가 농사도 쳐보고 블로거도 쳐보다 보니까 이와 관련돼 도움이 되는 교육은 다 다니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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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겸손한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사이버 농업인 사무국장님 하고 계신다면서요.
네, 제가 잘했으라기보다는 제가 젊기 때문에 사무국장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아유, 겸손한 소리 하시네요.
<laughs>
<laughs> 이제 이렇게 연근을 캤으니까 또 다음 작업이 있을 것 같아요. 뭘 해야 되죠?
예, 이제 당연히 배송을 하러 가야죠.
네. 아, 이제 포장 작업이 남아있군요.
예.
포장은 또 다른 곳에서 하는 거죠?
네.
그럼 지금 바로 가볼까요?
연근의 효능. 연근은 예로부터 식용 혹은 약용으로 많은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연근 백 그램에 들어있는 비타민씨는 레몬 한 개와 맞먹는 오십오 밀리그램입니다. 이는 귤의 일 점 오 배로 하루 필요량으로 충분합니다. 무엇보다 연근에 함유된 비타민씨는 녹말로 보호되어 있어 쉽게 파괴되지 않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철분이 많아 혈액 생성에 도움을 주며 탄닌 성분은 코피에 특히 효과가 좋습니다.
네, 대표님 여긴 또 어딘가요?
네, 저장 창고입니다.
아, 저장 창고요.
예.
제가 알기로는 여기서 저장만 하는 게 아니라 또 포장 작업도 하신다면서요.
예. 그 지하수로 진공, 어, 세척을 해- 해가지고 진공 포장해서 택배로 보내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여기가 연근 캐는 곳만큼이나 아주 중요한 작업이 이루어지는 곳이네요.
예.
저희가 아까 재배한 연근이 있고 연잎이 있는데 여기 조금 생소한 게 있네요.
예.
이건 뭔가요?
예, 예, 연자육입니다. 이걸 바로 연밥이라고도 하는데요.
네. 네.
예.
연자육이요. 어, 이게 씨앗인가요?
예, 연꽃의 씨앗입니다.
네.
그냥 드시기도 하고 약용으로도 사용합니다.
네. 아, 이게 씨앗이면 집에다 심으면 바로 연꽃이 피기도 하나요?
네. 아, 아이들이 있는 집에서는 관찰 학습용으로 이렇게 좋고, 그리고 보통 밥에, 밥을 콩처럼 밥에 드실 때 같이 얹어서 드셔도 좋고, 아니면은 그 반찬 하실 때 같이 섞어서 요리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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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신기해요. 무슨 맛일지도 궁금하고요.
아, 맛은 이게 밥맛이 납니다.
<laughs> 네. 아, 밥맛이요.
예.
조금 먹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블로그에서 보니까 이 수입 연자육과 국산 연자육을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이 따로 있다면서요.
예. 네네.
설명 좀 해주세요.
예. 국내산 연자육은 이렇게 벌집처럼 생긴 이 자체를 유통되거나 아니면은 여기에 보시면은 이렇게 껍질이 쌓여 있는 채로 이렇게 유통되는데, 수입산은 껍질을 벗겨 가지고 말린 상태로 유통되기 때문에 그게 이렇게 수입산이랑 국산이랑 구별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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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확연하게 구별을 할 수가 있겠네요.
예, 예.
<laughs> 이제 연근을 포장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흙이 묻어있는 그대로 포장을 하나요?
아니요.
네.
지하수로 세척을 해가지고 이렇게 포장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진공 상태로요.
예, 예.
네. 아, 소비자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은데 또 이걸 슬라이스해서 포장도 하신다면서요.
예, 예. 블로그 이웃분들이 안 그래도 아이디어를 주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슬라이스를 하려고 하는데 지금 아직까지는 준비가 안 돼 있고 이제 얼마 후면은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슬라이스해서 제가 보내드릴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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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것 또한 또 블로그 이웃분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하셨네요.
예.
아무래도 블로그 이웃분들과 소통하는 게 인기 블로그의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럼 이제 바로 세척 한번 해볼까요?
예.
네, 그럼 지금 바로 세척하겠습니다.
경산 키토산 연근 농장의 김신재 대표는 블로그를 활용해 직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농산물을 팔려 하기보다는 도시 소비자들이 농촌에서 어떻게 농사를 짓고 있는지, 과연 믿고 구입할 수 있는지, 안전한 농산물인지 등을 자세히 알려 신뢰를 쌓는 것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짜잔! 드디어 포장까지 완성된 연근입니다.
네, 맞습니다.
맞죠? 아, 제가 직접 캔 연근 빨리 먹어보고 싶은데요. 이 연근 친환경으로 재배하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정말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연근을 직접 캐볼 때 미꾸라지가 나와서 깜짝 놀랐어요.
예.
<laughs> 근데 미꾸라지뿐만 아니라 지렁이도 나오고 우렁도 나온다면서요.
네.
이렇게 친환경으로 만드는 거 블로그 이웃분들도 알고 계시죠?
네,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사진을 찍어가지고 블로그에 올려놨기 때문에 블로그 이웃분들이 항상 보시고 계셔가지고 잘 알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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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이런 신뢰와 믿음이 인기 비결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laughs> 오늘 블로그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 해주셨는데 마지막으로 좋은 얘기들 정리해 주세요.
예, 제가 블로그에서 최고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제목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제목이 소비자의 흥미를 끌어야지만이 클릭해서 들어가서 그거를 읽고 읽을 수 있으며, 두 번째로는 제목과 사진과 어, 태그가 일치해야 되거든요.
네. 네. 음, 네.
제목 따로 본문 따로 이렇게 하면은 그 글이 식상하기 때문에 읽지를 않습니다.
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고 중요한 것은 농촌 생활에서 일어나는 일을 정말 솔직하게 있는 것, 있는 그대로 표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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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러분들 다 받아 적으셨죠? 정말 중요한 얘기들이 많이 나왔는데 그렇다면 김신재 대표님에게 블로그란?
어, 제, 저에게 블로그란 어, 도시 소비자들의 마음의 고향이며 농촌과 도시를 잇는 징검다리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와. 네. 이야, 명언이 나왔습니다. 농촌과 도시를 잇는 징검다리다. 아, 블로그의 역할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예.
그럼 정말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세요. 우리 블로그 이웃분들과 시청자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고요. 또 앞으로의 계획도 들려주세요.
예, 지금 제가 농촌에 와서 젊은 편에, 젊은 쪽에 속하는데 지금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은 노하우를 가지고 계시고 좋은 품질의 농산물을 생산하고 계시는데 컴퓨터를 잘 못하시기 때문에 이제 직거래를 잘 못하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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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이렇게 블로그 이웃분들이 그런 분들을 마- 물건을 많이 구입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저는 앞으로 연근에 대해 가지고 계속 연구를 하고 이렇게 소비자들이 원하는 제품을 만들어낼 것을 제가 다짐을 하겠습니다.
네. 와, 현실적인 문제점도 지적을 해주셨고요. 또 앞으로의 멋진 포부도 들려주셨습니다. 신뢰와 정직을 바탕으로 하는 경산 키토산 연근농장의 김신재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사각사각 씹히는 맛이 일품인 연근조림, 밑반찬으로 아주 좋은데요. 재료로는 연근, 간장, 식용유, 설탕, 물엿, 맛술, 참기름 약간이 필요합니다. 그럼 만들어 볼까요? 먼저 껍질 벗긴 연근을 오 밀리미터 두께로 썰어주세요. 이후 연근이 잠길 정도의 물을 붓고 식초를 한두 방울 넣고 삶아주세요. 삶아진 연근을 체에 건져주세요. 그리고 냄비에 연근을 예쁘게 돌려가며 넣은 후 다시마물, 간장, 식용유, 설탕, 맛술을 넣고 뚜껑을 덮은 후 익혀주세요. 연근이 어느 정도 익으면 뚜껑을 열고 물엿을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 은근한 불에 양념장을 끼얹어가며 졸여줍니다. 윤기나게 졸여주면 참기름을 넣고 마무리해주세요. 맛도 좋고 영양도 풍부한 연근밥. 아이들에게 아주 좋은데요. 재료는 연근과 흰쌀, 잡곡, 은행, 대추, 그리고 양념장이 있으면 됩니다. 먼저 잡곡과 흰쌀은 씻어 불려주세요. 오늘의 주재료인 연근은 잘게 썰어주시고 고명으로 올릴 것만 모양 살려 얇게 썰어주세요. 썰어놓은 연근은 그대로 두면 색이 변하기 때문에 꼭 식초를 조금 넣은 물에 담가주세요. 밥솥에 불려둔 쌀과 연근, 대추, 은행을 넣고 알맞게 물을 부은 뒤 밥을 합니다.
몸에 좋은 연근, 오래 두고 먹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사용하지 않은 연근을 보관할 때는 신문지에 물을 조금 적신 다음 잘 싸서 비닐봉지에 담아 냉장고에 넣어두면 됩니다. 요리 후 남은 연근은 물에 담가 냉장고에 넣고 물을 매일 갈아주세요. 오랜 기간 동안 보관하는 것은 한계가 있으니 빨리 드시고요. 연근을 더욱더 오래 드시려면 깨끗이 씻은 후 예쁘게 썰어 지퍼팩에 넣어 냉동실에 보관하세요. 그리고 필요할 때 꺼내서 요리하면 싱싱한 연근의 맛을 오래도록 느낄 수 있답니다.